배삼룡 선생님이 가신 거예요.
예, 예, 예.
아. 그래서 배 선생님이랑 이제 같이 갔어요.
아.
그래서 어차피 엠씨를 보고 그러잖아.
네.
그래가지고 엠씨를 딱 보면 야, 저게 윤정이야, 저게 누구야 그런다는 그, 그 정도로 이쁜데.
이뻐서. 어.
그, 그
왜냐면 신인이니까 누군지 잘 모르고 고우니까 뭐지 하셨나 보다.
모르지. 저 연병장 저 끝에 쫙 보는데 멀리서 보지.
응.
그러니까 그랬다는 거예요. 근데 거기서 또 이 또 하나 이렇게 이 가가지고
네?
예?
누가 누가 좋아해가지고.
너, 아 누가.
응.
음.
어.
그래가지고 이제 이 남자가 한국에 와가지고 탈영을 했어.
어머.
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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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영미 쌤을 보려고.
어디 어디서?
그래가지고 저를 납치했어요. 나 딱 집에 딱 가, 이모네 거기 딱 가는데 군인이 쫙 서 있어.
이모네.
총 들고.
밧줄 차고 막 여기 철렁철렁 여기 밑에 그 링 딱 척척 이 소리도 나고 여기 밧줄 딱 총 딱 문영미 씨 딱 이런데 응.
예예예.
뭐, 네? 저 아, 아, 아세요? 그랬더니 거기서 봤다는 거야.
월남에서.
월남에서.
응.
그때부터 자기는 나를 품고 있었다는 거야.
어.
하루도 나를 잊어버린 적이 없다는 거야.
예.
그 길로 날 납치했다.
어머나.
어머, 그럼 어떻게 됐어요?
아니, 어, 어디로 끌, 끌고 가?
여관으로 데려가더라.
어머.
어머.
끌고.
어머.
이걸 어쩌든지 난 여기서 빠져나가는 것만, 그것만 한 번만
어머, 어머.
음.
내가 엄마한테 얘기만 하고 나 그냥 내가 알았다. 다 알았으니까 내가 엄마한테 얘기만 하고 금방 올게.
나올게. 응, 응, 응.
이러고 막 꼬셔가지고 한 두 시간인가를 꼬셨어, 이 남자를. 근데 지가 또 쫓아온대.
아, 같이 가자.
응.
어, 내가 따라갈게.
아. 어머.
그래가지고 이제 여관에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오는데 헌병대들이 쫙!
어머. 맞,
얘를 탁 잡은 거지.
탈영을 했으니까.
탈영병이잖아.
야.
와, 진짜 헌병 아저씨 고맙다.
근데 제가 아까